안 뜨거운데?
어, 여기 괜찮아, 여기.
이거랑
응.
어, 없어졌어.
없어졌다. 그 매운 거 없어졌다.
이게 없는 거지. 내가 먹으려고 했던 거.
응. 응. 여기 쫄면 있는데?
그래?
응.
왕돈가스 그냥 먹을까?
응, 안 느끼하겠어? 이거 조금 먹으면 느끼할 건데. 샐러드 먹어.
내가 그때 야채 먹고 장염 걸려갖고 그걸 못 먹겠어.
응. 음.
야채를.
그럼 이거, 이거 먹어.
어떤 거?
볶음면.
그래?
응.
그냥 이거 먹지 뭐.
<laughs>
이게 솔직히 맛있긴 맛있잖아.
어, 그래.
다른 거 먹을래?
와. 샐러드가 엄청 많아.
<laughs> 너무 맛있어. 맛있겠다.
응.
음. 음. 나왔어?
와, 이게 왕돈가스에 이게 치즈가 뿌려진 거네.
그래.
응. 음, 있다. 음, 아까 그냥 그거 먹을 거 히레카스.
응. 어쩐지 내가 야채가 좀 이번에 내가 되게 고생했잖아.
이거 먹어, 이거. 내 거 먹어.
그래.
내가 이거 먹어. 애기 때문에 한 건데 어쩔 수 없어.
이거 내 거야, 이거 먹어.
너 이거 안 먹어? 어?
맛있었지?
응.
먹다 보니까 맛있네.
<laughs> 너
이게 약간 뭐 있나 봐.
뭐가 있어?
배불러.
아, 최저임금 봐. 최저임금 지금 백구십오만 원, 백팔십오만 원.
맛있게 먹어.